우리의 삶은 피할 수 없는 생로병사의 길이다. 걷지도 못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인생을 슬퍼하고 후회하지 말고 몸이 허락하는 한 그동안 먹어보고 싶던 것, 그동안 해보고 싶던 것, 그동안 가보고 싶은 곳을 찾아 훌쩍 떠나라. 자신을 괴롭히는 질병을 기쁨으로 대하라. 가난하거나 부자거나 권력이 있거나 없거나 모든 사람은 생로병사의 길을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갈 수밖에 없다.
기회 있을 때마다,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옛동창, 옛동료, 그리운 옛 친구들과 회동해라. 회동의 관심은 단지 모여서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인생의 남은 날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데 뜻이 있다. 부동산과 은행에 있는 돈은 실제로는 나의 것이 아닐 수 있다. 돈은 써야 할 때 바로 쓰라. 늙어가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스스로 자신을 위하고 잘 대접하는 것이다. 사고 싶은 것 있으면 꼭 사고 즐거워하라. 즐거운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어느 누구도 인생 길에 예외는 없다. 그것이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이니까.
병이 들면 겁을 먹거나 걱정하지 마라. 그래야 언제든지 후회 없이 이 세상 소풍길 마치고 가벼운 마음으로 떠날 수 있다. 몸은 의사에게 맡기고 목숨은 하늘에 맡기고 마음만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 자식들이나 손자들에 관한 일에 대해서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만 하고 입은 자물쇠 채우듯 꾹 다물고 뒤에서 그들이 선한 쪽으로 잘 되기 위해 조용히 기도하는 이런 원칙도 세워보는 것이다. 나이 들어 자기 분수에 맞게 쓰는 돈은 절대로 낭비가 아니다. 아껴야 할 것은 노년의 시간이고 생각이고 건강이다.
화수분처럼 때가 되면 꼬박꼬박 잊지 않고 나오는 연금이나 나이 들어 즐겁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하려고 차곡차곡 모아놓은 노후 자금, 그리고 가슴에 더불어 함께 하고 싶은 사랑이 남아 있다면 제발 아끼거나 움켜쥐지만 말고 가진 것만큼 베풀어라. 자신이 자신을 최고로 알고 대접하며 살아야 자신의 삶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소슬바람에도 나부끼지 않을 때가 오면 다음에 더 나은 삶을 위한다고 자린고비가 되어 아꼈던 모든 것들이 한낱 물거품이구나 하고 후회될 날이 찾아온다.